자, 우리 지난 강의를 한번 요약해 볼게. 지난 강의는 딱 한 단어로 요약되는 것 같아. 그게 바로 뭐였지? 오케이, 맞아. 행복이었지. 우리는 모두 행복하고 싶다. 인생의 목적은 행복이라고 얘기했어. 굉장히 다양한 삶의 목표를 갖고 있지만 그 모든 목표의 궁극적인 목적지는 다 행복이라고 했었지. 그렇지. 우리는 행복하기 위해서 날마다 살아가니까. 자, 그래서 그 행복을 이루기 위한 행복의 공식으로 다음 세 가지가 있다라고 얘기했어. 혹시 기억나니? 소유, 꿈, 사랑. 그렇지. 이 세 가지를 얘기했었지. 이 세 가지는 우리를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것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세 가지를 추구하면서 살고 있다. 그리고 이 세 가지를 통해서 만족감과 행복을 누리면서 살고 있다라고 얘기했어. 자, 그래서 너희가 노트 중에 적어준 그 너희들이 느끼는 행복의 공식을 한번 몇 개 소개를 해볼게. 자, 첫 번째. 저는 저의 꿈 그리고 여자친구와 가족에서 행복과 사랑을 많이 느낍니다. 제 꿈은 영상 편집 디자이너가 되는 게 꿈이라 열심히 배우는 중인데 물론 하나하나 배우며 알아갈수록 힘들지만 그래도 재밌고 행복해요. 저도 1000일 정도 된 여자친구가 있는데 여자친구를 정말 많이 사랑하고 행복하지만 그래도 제일 사랑하는 건 저희 부모님이고 부모님이랑 함께 있을 때 행복을 많이 느낀다고 생각해요. 정말? 정말 부모님이야? 네, 아무튼 이 친구는 꿈과 사랑에서 행복을 느낀다고 얘기했고, 자, 그 다음 흔하고 진부할지 모르겠지만 저는 요즘 사랑과 관련해서 큰 행복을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 요즘 학업이나 아르바이트 등등 일상에서 많은 피로감과 힘듦을 느끼고 있는데, 오, 맞춤법 좋은데 힘듦, 그치, 요거지. 힘듦을 느끼고 있는데 그런 와중에 친구들 또는 남자친구와 만나면서 함께 맛있는 걸 먹고 대화를 나누며 힐링이 되는 것 같습니다. 또 코로나 때문에 집에 있는 시간이 길어지게 되면서 이전보다 가족들과 지내는 시간이 많아졌는데 그게 너무 좋습니다. 그치? 이 친구는 주로 사랑을 얘기해줬어. 자, 그 다음에 제 행복에서 큰 파이를 차지하고 있는 건 역시 소유더라고요. 최근에 쇼핑했었는데 그때도 마음에 드는 옷을 get해서 행복했고 티켓팅에 성공해서 좋은 자리 가졌을 때도 공연을 보기까지는 한참 남았지만 벌써부터 행복하고, 아, 그치. 사실 소유만큼 우리를 단기간에 빠르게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것도 없는 것 같아. 자, 그 다음. 저에게는 고등학교 때부터 꿈이 있습니다. 단순히 흔히 얘기하는 직업과 진로가 아닌 추상적이지만 좋은 가장이자 좋은 남편이 되는 것이 저에게 있어서 소박하지만 가장 크기도 하고 어려운 꿈이라고 생각합니다. 그치, 참 소박하지만 쉬운 꿈이 아니기도 하지. 여러 가지 조건들이 많이 잘 맞아야 되니까. 아무리 좋은 직장을 가진다고 가정을 하여도 가정에 충실하지 않으면 본분을 다하지 않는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고등학교 때부터 23살인 지금까지 장래 희망이 바뀌었어도 꿈은 바뀌지 않았기 때문에 항상 꿈을 이루기 위해 꿈을 이루는 미래를 생각하면서 살아오는 것 같습니다. 지 친구에게는 꿈이 자기 행복의 원천이고 꿈을 향해서 쫓아가고 있지. 그래서 지금 본 것처럼 우리는 소유, 꿈, 사랑을 얻기 위해서 열심히 살아가고 있어. 왜냐하면 그것이 우리를 행복하게 만들어주니까.
자, 반대로 그러면 우리가 언제 불행을 느끼느냐라고 했을 때 바로 지금 얘기한 행복의 공식을 얻지 못할 때 우리는 또 불행을 느끼게 되는 것 같아. 내가 갖고 싶은 소유가 없어. 그럼 불행하겠지. 내가 갖고 싶은 걸 못 가진다든가 아니면 내 삶을 영위하기 힘들 정도로 가난하다든가, 그러면 진짜 불행할 수밖에 없을 거야. 그 다음에 내가 간절히 꾸는 꿈을 이루지 못했을 때, 나도 못 이룬 꿈이 있지. 아, 진짜 내가 한번 아이돌로 데뷔. 그 다음에 내가 사랑을 얻길 바라지만 사랑을 못 얻으면 우리는 불행할 거야. 그러니까 이것처럼 우리가 느끼는 불행들은 대부분 이렇게 행복의 공식을 얻지 못할 때 우리는 불행하다고 생각을 해. 그래서 우리는 불행하기 싫고 행복하고 싶기 때문에 행복의 공식을 향해서 열심히 달려가고 있지. 뭐 운동한다든가, 뭐 운동을 열심히 해서 살을 빼가지고 그 사람의 사랑을 받고 말 거야. 아니면 뭐 열심히 공부해서 내 소유를 이룰 거야, 꿈을 이룰 거야, 아니면 열심히 일을 할 거야. 우리가 하는 모든 행동들은 생각해보면은 다 행복의 공식을 향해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내가 학생 때 일이었는데 어떤 친구가 하루는 선생님한테 되게 진지하게 질문을 한 거야. 선생님, 솔직히 왜 우리가 이렇게까지 공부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어느 날 갑자기 되게 공부하다 힘들었나 봐. 선생님이 정말로 완벽하게 이 행복의 공식에 근거해서 딱 대답을 하는 거야. 야, 마, 니 나중에 돈 안 벌 거가? 그지? 돈 벌려면은 직장 가야지. 직장에 취업하려면 임마 공부를 해가지고 좋은 대학에 가야 될 거야, 이가. 그지? 그 다음에 임마 네가 원하는 꿈이 있을 거야, 이가. 그래, 그 꿈을 이루려면 맞는 대학에 가야 될 거고, 그러려면 공부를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리고 임마 이씨, 네 얼굴에, 응? 여자친구 사귀려면 공부라도 잘해야지. 완벽하지? 소유, 꿈, 사랑. 이렇게 딱 설명하니까 그 친구가 납득하고 자리에 앉더라고. 맞아. 그래서 우리는 어렸을 때부터 이 행복의 공식을 향해서 열심히 달리도록 교육받았어. 왜냐하면 우리한테는 단단한 믿음이 있거든. 바로 이 행복의 공식이 우리를 행복하게 만들어 줄 거라는 믿음이 있거든. 자, 그런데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우리의 뒤통수를 빡 하고 때리는 일이 종종 벌어지거든. 그 중에서 내가 가장 머릿속에 남아있는 사건이 뭐냐면은 2017년 12월에 벌어진 사건이야. 그건 바로 한 아티스트의 죽음이었어. 샤이니의 종현이라는 분이지. 아마 이때 일을 기억하고 있는 친구들도 많이 있을 거야. 이때 내가 굉장히 놀랐던 기억이 나. 사실은 연예인들의 죽음이 종종 있었지. 근데 그럼에도 이때 내가 너무너무 놀랐던 이유는 뭐였냐면은, 그래서 나는 이분은 되게 당연히 행복할 거라고 생각을 했어. 그리고 조금 더 확장해서 말하자면 나는 이분은 행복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했어. 왜냐면은 어린 나이였지만은 사람들이 바라는 행복의 공식을 거의 완벽하게 이룬 사람이었거든. 한번 이분이 이루었던 행복의 공식을 얘기해볼까? 소유. 이분이 돈이 많았을까 적었을까? 아유, 뭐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니었을 거야. 정말 좋은 집을 몇 채는 살 수 있었고 슈퍼카도 몇 대는 살 수 있는 그런 정말 어마어마한 소유를 가지고 있었을 거야. 그 다음에 이분이 이룬 꿈을 얘기해볼까? 자, 우리나라의 아이돌 지망생이 몇 명일까? 중앙일보에서 2015년에 통계를 냈는데 우리나라의 아이돌 지망생이 100만 명이래. 이거 상상 잘 안 가지. 인천시 인구가 한 100만 명 되는 걸로 알고 있어. 그리고 우리나라의 모든 군인들, 육군, 해군, 공군, 해병대, 뭐 병사, 장교, 부사관 다 합쳐봤자 사람이 60만 명밖에 안 돼. 근데 100만 명이래. 엄청난 숫자야. 그 중에 데뷔하는 사람이 몇 명이냐면은 330명. 그러면 그 330명 중에서 팀이 뭐 음원 차트가 되었든 아니면 방송에서 1, 2위를 하는 경우는 몇 명일까? 한 명이 있을까 말까래. 내가 아이돌로 데뷔해서 만약에 1, 2위를 찍었다 그랬다는 거는 이미 100만 명 중에 한 명이 이룰까 말까 한 꿈을 이루었다는 거지. 근데 사실 이분은 그걸 뛰어넘은 분이었어. 뭐 1등을 한두 번 한 게 아니었고, 그 다음에 가수뿐만 아니라 라디오 DJ로 상까지 받았었고, 정말 연예인들의 연예인, 아티스트들의 아티스트, 지금도 수많은 연예 지망생들이 이분처럼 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을 거야. 그런 분이었지. 자, 그 다음에 이분이 받았던 사랑을 한번 생각해보자. 자, 내가 만약에 우리 집 앞에 있는 편의점 가가지고 물건을 딱 고르는 거야. 딱 고른 다음에 보니까 알바생이 여자야. 아, 오케이. 그래서 그 계산대 가가지고 물건을 딱 올려놓고서 딱 한마디만 하는 거지. 저기요, 저 차성진이에요. 안녕. 자, 이렇게 그냥 계산하지 않고 가게 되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 알바생이 테이블 밑에 있는 버튼을 겁나 빠르게 누르겠지. 자, 근데 이분이 뭐 우리나라도 아니야. 저기 어디 뭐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 국제공항 입국장에 도착했을 순간을 상상해보자. 무슨 일이 벌어질까? 수백 명, 수천 명의 사람이 나와서 소리를 지르고 편지와 선물을 던질 거야. 그 다음에 외치지. 뭐라고? 내가 당신을 사랑한다고. 정말 이 지구에 여태까지 태어났던 사람들 중에서 0.0001%가 누려볼까 말까 한 사랑을 받았던 분이야. 그리고 심지어 가족 간의 사랑도 굉장히 좋았다라고 얘기를 해. 소유, 꿈, 사랑을 이토록 완벽하게 이루었던 이분이 남긴 마지막 한마디가 뭐였냐면은 나도 행복하고 싶어. 그게 참 이해가 잘 안 가는 것 같아. 행복하신 분이 아니었나? 그리고 이런 상황이라면 행복할 수밖에 없지 않나? 그래서 어쩌면 이분만 굉장히 독특하고 특별한 게 아닐까라고 생각하고 싶은데, 종현과 비슷하게 자기가 바라는 모든 것을 얻고 나서도 내가 행복하지 않다라고 말하는 경우가 종종 벌어지는 것 같아.
자, 여기 첫 번째 있는 분은 모두 알고 있지? 이병헌. 유명한 배우. 지금도 수많은 배우 지망생이 이병헌처럼 되고 싶어서 연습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을 거야. 왜? 내가 저렇게 유명한 배우가 되면은 행복할 것 같으니까. 근데 이분은 지금도 공황장애를 겪고 있고 사람들 앞에 서는 게 두렵다라고 얘기를 해. 그 다음에 가운데 있는 분, 자, 최근에 벌어진 사건이지. 넥슨이라고 하는 초거대 기업의 회장이고 재산이 12조였다 그래. 상상 가니 12조? 우리가 흔히 10억 하면 굉장히 큰 돈이잖아. 보통 10억이 있고 없고를 뭔가 부자의 기준으로 보는 경우가 많더라고. 12조는 12억이 10,000번 있으면 12조가 되는 거야. 10,000개. 정말 엄청난 부자지. 그런데 이분이 최근에 안타까운 선택을 했어. 그리고 맨 마지막에 있는 분 아는 친구들 많이 있을 거야. 김계란 씨. 피지컬 갤러리 유튜버지. 구독자가 300만 명을 가지고 있는 굉장히 유명한 유튜버야. 얼마나 행복하겠어. 그러니까 지금도 수많은 유튜버가 이분처럼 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지. 아, 나도 진짜 구독자 300만 모아봐야 되겠다. 자, 근데 이분이 구독자 300만을 찍고 나서 인터뷰한 걸 본 적이 있었는데 인터뷰라는 사람이 이렇게 질문했어. 김계란 씨한테 행복은 뭐예요? 행복하세요? 라고 하니까 한참을 답을 못하는 거야. 그리고 하는 말이 행복이요? 글쎄요. 그러니까 이것처럼 행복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 자꾸 자기가 행복하지 않다라고 말을 하는 거야. 이걸 보면서 굉장히 혼란스러워지는 것 같아. 아니, 왜 이렇게 말을 하는 거지? 왜냐면은 소유, 꿈, 사랑 이거는 행복할 수밖에 없는 것들 아니야. 이건 가지면은 이건 무조건 행복해야만 하는 거야. 그리고 한번 상상해보자고. 내가 이것들을 완벽하게 이룬 모습들을. 아니, 행복할 수밖에 없지 않을까? 내가 바라는 만큼의 돈이 있어. 그 내가 간절히 꾸는 꿈, 예를 들면 지금 내가 너무 입사하고 싶은 그 회사에 딱 성공적으로 입사해서 엄마 아빠 기뻐하고 막 좋아하고 행복할 수밖에 없지 않을까? 그리고 정말 가정을 꾸리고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있으면 행복할 수밖에 없지 않을까? 이건 너무너무 좋은 건데, 근데 그 사람들이 행복하지 않다라고 말을 하는 거야. 굉장히 혼란스러워지는 것 같아. 왜냐하면 우리가 걷고 있는 길이 바로 이 길이거든. 소유, 꿈, 사랑을 얻는 길. 왜? 이것이 나를 행복하게 만들어주니까. 근데 이걸 가진 사람들이 행복하지 않다는 거야. 정말 혼란을 주는 것 같아. 도대체 그 이유가 뭘까? 아니, 이 사람들은 왜 행복할 수밖에 없는 환경에서 자기가 행복하지 않다라고 말을 하는 걸까? 그러면서 굉장히 궁극적인 질문을 하게 되는 것 같아. 그렇다면은 우리가 행복의 공식을 완성했을 때 우리는 행복할 수 있을까? 그러니까 보통 우리는 그런 고민을 한단 말이지. 이 행복의 공식을 완성하지 못할까 봐. 아까 말했던 것처럼 내가 원하는 소유를 갖지 못하고 내가 꾸는 꿈을 이루지 못하고 내가 받고 싶은 사랑을 받지 못하면 어떡하지? 그러면 불행할 거야. 아니야. 그래서 이걸 이루어야 돼. 이것을 이루면 내가 행복해질 수 있으니까. 그런데 정말로 우리는 이 모든 것들을 이루면 정말로 행복할 수 있을까?
해피한 상황이었었던 거예요. 빚도 다 갚고 굉장히 드라마도 사랑받고.
네네.
근데 어느 순간 갑자기 뭐가 턱 찾아왔는데 이 세상에 아무도 없고 나 혼자 화장실만한 요만한 공간에 갇혀서 이렇게 서 있는 것 같은 느낌이 계속 드는 거예요. 무슨 죽을 병에 걸렸다는 생각까지 들었어요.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매 순간이 내가 죽는 느낌이에요. 내가 생각하기에 나 지금 앞으로 1분을 견딜 수 있을까 이 생각이 들어요. 앞으로의 1분을 견디면 그 다음 1분도 견딜 수 있겠지 하는 생각으로 계속 매 초를 봐요. 너무 힘들어서. 그게 우울증이에요. 시상식 같은 데나 혹은 이제 뭐 일본에서 하는 팬미팅, 대규모의 팬미팅 같은 거 있을 때는 그 말할 수 없는 공포감이 있어요.
네네. 네네네. 야, 그게 참 우리가 봤을 때는 정말 즐기고 있다고 생각하는 거거든요.
종현의 죽음을 보면서 혹은 비슷하게 행복해 보이는 사람들이 자신이 행복하지 않다고 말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약간 이런 기분이 드는 거야. 인생이 마치 이 하나의 길이고 우리 모두가 저 길 끝을 향해서 가고 있는 거지. 그리고 저 길 끝에는 행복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거지. 그래서 우리 모두가 저 길을 향해서 열심히 걸어가는 거야. 그렇게 걸어가는데 갑자기 어떤 한 친구가 굉장히 달리기가 빨라가지고 우리를 갑자기 혼자 먼저 붕 앞질러 가는 거야. 그래서 그 친구를 보고서 야, 부럽다. 씨. 야, 쟤 되게 달리기 빠른가 봐. 뭐 여러분 우리는 어쩌겠어요. 그냥 계속 가던 길 갑시다. 네, 뭐 갑시다. 이러면서 우리는 계속 갈 길을 걸어가는 거지. 자, 그러고 있다가 잠시 후에 저 길 끝에서 갑자기 목소리가 들리는 거야. 여러분! 뭐지? 이렇게 봤더니 아까 갔던 걔야. 걔가 우리를 부르는 거야. 그래서 막 인사를 한 거지. 잘 지내지? 야, 좋겠다 임마. 아이, 거기 얼마나 좋냐? 금방 갈게. 거기 있어. 기다려. 이따 봐. 이렇게 막 인사를 했는데 그 친구가 잠시 후에 뭐라 그러냐면은, 여러분! 여기 아무것도 없어요! 라고 말한 다음에 그 자리에서 목숨을 끊어버리는 거야. 그랬을 때 그 광경을 바라본 사람들이 느꼈을 충격, 그게 바로 종현의 죽음을 보면서 혹은 여타 인물들이 행복하지 않다고 말하는 걸 보면서 느끼는 사람들의 충격이 아닐까 싶어.
얘들아, 어때? 사는 거 쉽지 않지? 열심히 공부해야 되고, 뭐 일도 해야 되고, 인간관계도 챙겨야 되고, 스펙도 쌓아야 되고. 우리는 왜 그렇게 힘드냐면은 그들처럼 되기 위해서거든. 저 길 끝에 간 소유, 꿈, 사랑, 그 모든 것을 이룬 그들처럼 되기 위해서 우리는 열심히 달리고 있지. 또 동시에 불안하기도 해. 그들처럼 될 수 없을까봐. 내가 원하는 소유, 꿈, 사랑을 못 얻을까봐 우리는 굉장히 불안해한다고. 왜냐면은 그것을 얻어야 행복할 수 있으니까. 저 길 끝에 가야지만 우리가 행복할 수 있으니까. 그런데 저 길 끝에 다다른 사람이 우리한테 뭐라고 외치냐면은 행복하지 않다, 여기에 아무것도 없다 라고 말을 하고 있어. 근데 사실 좀 여전히 이해되지 않아. 정말로 저 끝에 가면 행복할 것 같거든. 돈을 많이 벌고 내가 간절히 바라던 꿈을 이루고 그리고 내가 너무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산다면 그건 분명히 행복하지 않을까? 너무 좋은 일이 아닐까? 저기 끝에 가면 행복하지 않을까? 사실 그들의 말이 잘 이해가 안 가기도 해. 그런데 만약에 정말로 그들 말처럼 저 끝에 갔는데 행복이 없다라고 한다면 그건 얼마나 허무한 일일까? 우리는 어렸을 때부터 이 길이 정답이라고 배웠어. 많은 것을 갖고 꿈을 이루고 사람들과 사랑하면 행복하다. 그래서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우리는 어렸을 때부터 굉장히 열심히 노력하고 혹은 노력해야 된다라는 말을 들으며 살았단 말이야. 왜? 그 끝에 가면 행복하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 길을 굉장히 열심히 걸어오고 있었단 말이야. 혹은 이 길을 열심히 걷지 않는 나를 자책하며 살아왔단 말이야. 그런데 이 길 끝에 간 사람이 행복하지 않다라고 말을 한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우리는 어느 길을 걸어야 되는 거지? 그리고 우리가 그동안 걸어왔던 길은 뭐가 되는 거지? 한번 생각해보면 좋겠어. 이 길 끝에 갔던 사람들이 왜 행복하지 않다고 말을 할까? 도대체 무엇이 그들의 행복을 가로막고 있을까? 그리고 가장 중요한 질문. 나는 과연 행복할 수 있을까? 거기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면 좋겠어. 우리는 다음 시간에 만나자. 안녕.